어떻게 해야 슈드 서클을 없앨 수 있지? 그래, 바로 그거야. 다음날.
얘들아, 나 왔어. 엥?
슈드야, 안녕.
야, 임마! 이제 오면 어떡해?
오늘따라 좀.
뭐야, 내 계획에 망친 건가?
오늘따라 좀 잘생겼네.
에헤, 고마워 친구.
야, 슈드야, 여기서 뭐하냐? 얘기하고 있지, 왜? 야, 슈드야, 너 외계인이랑 얘기하냐?
야, 이 개새끼야! 그거 진짜 말하면 어떡해!
센트랑 세나 어딨어?
안 알려줄 건데?
야, 뭐라고 했냐?
아, 저기 외계인 산에 있습니다, 형님. 어서 절 따라오시시오.
저게 내 대장 맞냐?
잠시 후.
뭐야, 뼈다귀?
뭐야, 방금 전까지는 살아있었는데, 어, 뭐지?
제가 막았습니다.
그걸 진짜로 먹으면 어떡해, 개새끼야!
뭐라고? 먹었다고? 이야!
뭐야, 꿈이었잖아.
대장님, 좋은 소식입니다. 지구 폭발 성공입니다. 드디어 성공하다니 나이스!
꿈 아니네, 씨.